자, 실제로 숨는 장소 한번 눈으로 지켜보죠. 여기, 여기, 여기. 딱 봐도 그냥 피아노 뒤에. 여기 숨으면 되잖아, 이렇게. 여기 숨으면 되잖아. 뭐 뺑뺑이 앉아서 돌던지 그냥 꺼버리고 이렇게. 으아 으아 이렇게 돌고. 여기도 돌면 되잖아, 이렇게. 이런 식으로 몸을 숨길 수 있는 곳 여기. 두 개나 있네. 한 개, 두 개. 그리고 키친 가면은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몸을 숨길 수 있는 장소, 아일랜드 식탁 이렇게 여기도 하나 있고, 심지어 여기는 냉장고가 있잖아요. 냉장고 여기. 이 냉장고 여기 문 뒤에 숨을 수 있단 말이야. 이렇게. 여기는 숨는 장소. 여기는 그냥 기도하는 장소. 여기 진짜 찐 숨는 장소. 그리고 더 들어가면 이 퓨즈방 가면은 여기는 뭐 딱히 막 숨을 만한 곳은 없지만 여기 오른쪽에 매트릭스 뒤 여기가 맞돌이죠? 숨는 장소. 저렇게 있고. 자, 리빙 룸으로 나왔다 쳐. 야, 리빙 룸에는 여기 이 아일랜드 식탁. 요 부서진 식탁이 진짜 한 높이 한 2m 되는 것 같아요. 앉아있으면 유령이 못 봐요, 우리를. 우리는 유령을 볼 수 있는데 유령이 우리 못 보는 이상한 장소라서 내가 여기 있고 유령이 건너편에서도 유령이 우리 못 봐. 뭐 이거 좋은 자리였고, 여기 요 식탁 끝에 가면은 책장이 있는데 이 책장 뒤에 안전장소 있죠? 여기 괜찮은 자리고, 그리고 문제는 여기 이 방 이름이 정확한 명칭은 모르겠는데 뭐 서재라고 해야 되나? 이 방이 숨는 장소가 없어. 그리고 길이 스트레이트야. 그냥 뭐 몸 숨길 곳 하나 없이 쭉 뻗어 있어가지고 여긴 좀 위험해 보여요. 이렇게 굳이 따지면은 유령이 건너편에 있을 때 그냥 막 호다닥 가가지고 먼저 이렇게 돌아서 나가는 뭐 그런 자리로 보면 될 것 같아. 그런 자리고, 화장실도 숨는 장소는 없죠. 좁아가지고 없고, 여기 마네킹 룸. 이 마네킹 룸은 여기 있죠. 이런 식으로 여기 숨어도 돼. 이 옷 사이에 이렇게 숨어도 되는데 여기도 이렇게 양쪽이 탁 트였지만 이렇게 숨어도 되고 뭐 더 나아가서 뺑뺑이를 돌아도 되고 이런 식으로 기도하는 장소지만 여기 치마 입은 마네킹 뒤에 들어가는 장소 있어요. 이렇게 진짜 숨는 장소가. 그래서 여기도 숨는 장소는 꽤 많은 거죠. 여기도 하나 있고 이렇게 돌아도 되고 다. 그리고 뭐 여기 앉아서 숨어도 될 것 같은데? 그리고 여기가 없어. 포이어에는 숨는 데가 없어요. 여기서 헌팅하면 바로 여기로 튀어나가야 돼. 여기로 와서 가구 돌던지 키친으로 가던지 이런 식으로 선택해야 될 것 같아요. 여기서 헌팅한다면. 그리고 2층 복도. 2층 복도는 자 여기 왼쪽으로 쭉 와가지고 여기 끝에 가구 뒤에 숨는 장소 하나 있죠? 여기 아주 좋은 장소고 왼쪽 master bedroom 같은 방에 들어가면 어디 있어요? 맨 끝에 여기 파티션 뒤. 그리고 돌 수 있으면 여기 뺑뺑이 자리. 퓨즈 끄고 화장실도 딱히 가구를 활용해서 숨는 데는 없는데 욕조 여기. 그러니까 이런 데 숨는 거는 그거지. 유령방이 여기인 것 같네? 유령방이 여기 있을 때는 여기 숨으면 안 되지. 그죠? 유령방이 여길 때는 이 욕조 뒤 숨으면 멍청한 짓이고 유령방이 다른 곳인데 내가 쫓긴다. 그럴 때 잠깐 이게 뭐 여기 몸을 숨길 수 있는 정도? 그 정도로 활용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끝에 인형방. 여기 인형방은 라이트가 여기 있는 게 아니라 끝으로 쭉 돌아가. 쭉 돌아가면은 여기 있거든요. 이거 눌러서 캐비넷 이렇게 들어가면 돼요. 그리고 뭐 급하면 여기 잠깐 숨어도 되고. 왜냐면은 숨는 장소 없음으로 하는 그런 고난이도에서는 여기 캐비넷을 못하게 될 가능성이 꽤 크죠. 캐비넷이 막혀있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그럴 때는 이렇게 몸을 숨긴다든지 아니면은 너구리 없다 존 이렇게 해가지고 안에 짐이 있어도 이렇게까지는 할 수 있으니까 들어간다든지.
그리고 여기도 숨을 순 있죠? 캐비넷. 그리고 저 위에도 다락방에도 캐비넷 있죠? 다락방에도 뭐 여차하면은 여기에 뺑뺑이 돌아도 되고, 여기서 도는 뺑뺑이는 진짜 막 달려서 도는 게 아니라 어그로를 풀어야지. 어그로를 풀고 돌아야죠. 요 캐비넷 들어가면 되겠다. 이런 식으로 하면 거의 죽을 일은 없을 것 같은데? 숨는 장소 너무 많아가지고.